네, 안녕하세요. 아이러브부동산TV 네, 황소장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네, 항상 추천 매물이 있으면 네, 어디든지 달려가서 이렇게 생생한 영상을 전해드리고 있죠. 오늘은요, 네, 서산시 우체국, 네, 읍내동에 있는 우체국 인근에 와 있습니다. 네, 오늘 원룸 추천은요, 어, 아담하고 예쁜 리모델링된 네, 그런 원룸입니다. 어, 현재 즉시입주 가능하고요. 어, 풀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 장점은요, 보증금을 네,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모두 가능합니다. 어, 보증금 백일 경우는요, 백에 삼십이, 이백에 삼십일, 네, 삼백에 삼십만 원, 네, 거기에 관리비 포함입니다. 네, 관리비 안에는 수도, 유선, 인터넷이 포함이 되고 개별 전기, 도시가스만 별도 납부입니다. 네, 그럼 오늘 원룸 어떤 모습일지 네, 궁금하시죠? 네, 영상 보시면서 황소장의 설명이 네, 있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화면 전환했습니다. 현재 이렇게 여기 현관문을 여시면 어, 바로 어, 천장에 자동 센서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어, 등이 켜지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돌아서면 이렇게 네, 신발장이 예쁜 네, 신발장이 있고, 그리고 네, 방이 보이시죠? 네, 방의 평수 아주 뭐 크진 않지만요. 네, 넉넉하고 어, 아담한 사이즈, 그리고 구조가 아주 좋습니다. 네, 방에 어, 그러면 평수가 몇 평인지 궁금하시겠죠? 한번 방의 평수를 한번 측정을 해 볼게요. 네, 가로 세로 네, 이렇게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제 제곱미터 값으로 나옵니다. 네, 요거는 제가 평수로 환산해서 네, 어, 화면에 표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방에서 항상 또 보실 분은요, 네, 옵션 체크를 하세요. 옵션, 네, 티비, 티비 받침 있고, 옷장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네, 벽걸이형 에어컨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돌아보시면은, 네, 항상 천장, 네, 천장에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꼭, 네, 구석구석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도배 상태, 네, 체크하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네, 기본이죠. 네, 아까, 어, 기본 중에 기본. 네, 그리고 돌아서면 이렇게, 어, 주방 겸, 네, 발코니입니다. 네, 주방 겸 발코니 미닫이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우선, 네, 주방의 싱크대를 볼게요. 네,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네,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항상 수압 체크 기본입니다. 네, 수압 아주 좋고, 그리고 조리기구는 이 구 제품 인덕션이고요. 그리고 항상 후드 작동 상태도 꼭 확인해 보십시오. 조명도 틀어보시고, 네, 잘, 어, 후드가 잘 작동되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는 세탁기, 네, 통돌이 세탁기와 네, 냉장고가, 네, 냉장고가 크진 않습니다. 네, 냉장고 내부 청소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실 부분은 네, 욕실. 네, 욕실에서도 네, 체크하실 부분이 있습니다. 욕실에서도 항상 수압 체크, 네, 기본이죠. 네, 수압 체크 꼭 하시고요.
네, 잠시만요. 지금 한번 물벼락을 맞을 뻔했죠? 네. 수압 아주 좋습니다. 수압 좋고, 네. 그리고 항상 변기, 배수 체크도 꼭 해보십시오. 변기. 네. 변기 물 한번 내려보는 거죠? 네, 아주, 네, 변기 배수 상태 아주 좋죠? 네, 아주 시원하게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주 지금 욕실, 욕실 같은 경우는요, 어, 완벽하게 올 리모델링 했습니다. 천장, 뭐, 어, 타일, 어, 모든 걸 다 리모델링 했기 때문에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네. 자, 다 보셨죠? 네, 마무리 인사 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황소장입니다. 네, 오늘 네, 추천 원룸 잘 보셨나요? 어, 우선 보증금이 네, 백 불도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네, 입주가 가능한 네, 그런 원룸입니다. 네, 아까 읍내동의 네, 우체국 인근의 공원 옆이라서 어, 또 생활하기 쾌적합니다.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도요, 어, 안전한 위치가, 위치이기 때문에요. 네, 아무래도 보안도 좋고, 네, 그래서 여성분들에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네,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항상 서산에서 원룸, 투룸, 네, 오피스텔 구하실 때는요, 황소장을 찾아주십시오. 항상 선함과 진실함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봐요. 바이바이.